안녕하세요. 중고차 김유동입니다. 오늘은 K9 이천십삼 년식 십오만 킬로미터 주행한, 어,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을 가지고 여러분 앞에 왔습니다. 어, 보시는 것처럼 검정색 차량이고요. 어, 주행거리가 좀 있어서, 어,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우리가 보통 일 년에 한 이만 킬로미터 주행을 한다고 하면, 음, 십, 십삼 년식이니까 칠만, 칠 년 됐죠. 네, 칠 년 만에, 어, 십오만 킬로미터면 그렇게 많이 뛴 건 아니죠. 네, 여러분들이 뭐 이제 주행거리 십만 넘어가고 그러면 많이 주행했다고들 하시기도 하는데, 어, 실제 운행을 하다 보면, 네, 십오만 금방 갑니다. <laughs> 자, 일단 한번 볼게요. K seven 가격이에요. 거의 K 나인인데도, 어, 저렴한 차량, 뭐 나쁘진 않습니다. 완전 무사고예요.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, 어, 성능 기록상에서도 아주 깨끗해요. 음, 미세누유가 하나 있었나? <laughs> 연식이 있다 보니까 미세누유 정도 하나 정도는 있어도 뭐 애교로 봐줄 수 있는 건데, 그 외에 나머지 차량 컨디션이 워낙 좋아서 여러분에게 한 번 더, 어, 보여드리게 되었네요. 이제 볼게요. 라이트는 일반 전구예요. 요게 이제 높은 등급으로 올라가면, 네, 제 다른 비싼 차량들 보면은 막 엘이디 네 개짜리 있고 막 그렇죠. 네, 이거는 그런 건 아닙니다. 가장 기본적인 안개등 뭐 이런 게 있고요. 어, 앞에 그릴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요. 어, 본네트도 전반적으로 상태가 좋아요. 어, 나쁘지 않습니다. 뭐 이런 데 살짝의 돌방, 뭐 스크래치가 살짝 있는데 이런 것 때문에 이제 본네트를 우리가 새로 칠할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. 이쪽도 볼까요? 라이트 잘 들어오죠? 밑에도 잘 들어오고요. 어, 옆모습. 어, 제가 요즘 이제 케이 나인을 여러 대를 매입을 하고 판매를 하면서 계속 보다 보니까, 어, 케이 나인의 매력에, 매력에 조금 빠졌어요. <laughs> 그죠? 네. 앞으로 좀 매입을 할까 생각 중입니다. 여러분들. 어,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, 더군다나 이번에 팔만 킬로미터짜리 삼 점 팔 알브이아이피 팔만 킬로미터짜리 같은 경우에는 정말 이제 모르겠어요. 주말에 올라오시는 분이 가져가시겠지만, 네. 아무튼 오시는 분이 가져가시겠죠. 연락이 참 많이 오네요. 케이 나인이 의외로. 그래서 제가 이제 K seven 그랜저를 많이 했었는데 케이 나인도 이제는 한 번 더 많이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. 여러분 응원 많이 해주세요. 어, 뒷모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네, K nine 이제 초창기 일 세대 작품이죠. 일 세대 작품인데, 음, 삼 점 삼이라 세금 부담 조금 적죠.
뭐 그렇다고 없는 건 없어요. 카메라, 뭐 후방 감지기, 트렁크 한번 열어볼까요? 트렁크가 이렇게 하면 파워 트렁크는 아닙니다. <laughs> 파워 트렁크는 아니고요. 이렇게 열어야 돼요. 이렇게 열면, 아, 이 매트는 원래 지금 코일 매트로 바꿔놨거든요. 근데 순정 원래 있던 매트를 여기다 그냥 쌓아놓은 거예요. 요거 그냥 가져가셔서 서브로 갖고 계셔도 될 것 같고 버리셔도 돼요. 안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한 번 더 열어볼까요? 깨끗한가? 우와. 네, 제 차지만 깨끗합니다. 냄새도 안 나고요. 네, 이렇게 됐고요. 닫아볼게요. 음, 깨끗합니다. 크죠? 네, 그쵸. 그리고 닫아와서 놓고 옆 모양 쭉 볼게요. 옆 모양도 이렇게 생겼고 휠도 음, 큰 기스도 없어요. 뒤에 타이어도 괜찮고요. 옆 모양이 돌방도 없어요. 아, 이 전차주분이 젊은 분이었는데 관리를 잘했어요. 관리를 참 잘했는데 이번에 이제 좀, 음, 사정이 있어서 회사를 그만두게 되는 바람에 할 수 없이 이 차량을 어, 판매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할부가 더 많이 남았는데 참 힘들게 있는 돈 다 긁어 모아서 할부값 내기가 좀 부담스러워서 판매를 하셨어요. 저도 매입해 보면서 안타까웠습니다. 약간 전면 썬팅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약간 어둡고 블랙박스가 있네요. 그죠? 블랙박스 여기 있습니다. 한번 문을 열어볼게요. 문 열어보면, 아, 우리가 이제 막 많이 바라시면 안 돼요. 이제 K nine 기본적인 옵션이라고 해도 그래도 다 있어요. 예를 들면 설명을 해드릴까요? 어, 뒷좌석에도 이게 스마트 키가 있습니다. 이렇게 뒷좌석에도 스마트 키가 있고, 음, 뒷좌석에서도 문을 잠갔다 열었다 할 수가 있고요. 어, 이렇게 뭐 생겼고, 뒷좌석은 뭐 거의 안 앉았네. 깨끗하네요. 어, 열선이 여기 있네요. 그죠? 뒷좌석 열선 이쪽하고 이쪽에도 조수석 쪽에 당연히 있겠죠? 어디 있을까요? 아, 여기 있다. 네, 여기 있으면 누르면 되고, 저기 오디오 조절하는 게 여기 들어가 있고, 그리고 앞좌석 저기 walk-in 저거를 여기서 조절을 할 수도 있어요. 아, 물론 이걸 가지고 조절을 해도 됩니다. 운전석에서 이걸 갖고 조절해도 되고요. K nine 자체가 이제 사장님들이 많이 타셨죠. 사장님들이 많이 타시는 거니까 이쪽 버튼을 통해서 저 앞에 조수석 의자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이제 요거는 왜 구멍이 있느냐? 이제 요거는 옛날에 이제 우리가 스키 같은 거 타고 그럴 때, 예, 여기로 스키를 이렇게 쭉 길게 뺄 때 그때 쓰는 겁니다. 요게. 그리고 음, 영화에서 보면 여기로 뭐 손 넣어서 뭐 의, 위급한 상황에 여기서 뭐 하고 하긴 하는데 원래 용도는 그런 겁니다. 네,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블랙박스가 뒤에 여기 있어요. 블랙박스가 뒤쪽 여기 서 있습니다. 안 찍히네. 예, 뒤쪽도 찍고 있고요.
깜빡이 잘 들어오는 거 확인했고, 앞쪽에서 볼까요? 메모리 시트가 있습니다. 메모리 시트 지원을 하고, 열선은 기본이고요. 앞좌석에 한해서는 통풍을 지원을 합니다. 통풍 시트까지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고요. 어, 이쪽에서 볼까요? 여기서 보면 이제 트렁크 버튼이고요. 주정차 앞에까지 감지, 미끄럼 방지 기능입니다. 요거는, 네, 요 표시는 다 이제 아시죠? 제 영상 많이 보시는 건 조명 밝기 조절입니다. 조명 밝기를 조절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갖고 있는 버튼입니다. 어, 그리고 핸들을 조절을 할 수 있어요. 요걸로. 자, 요걸로 조절을 하시면 나중에, 네, 이 세팅을 하시면 이 핸들 조절까지 다 됩니다. 지금 그리고서 의자가 뒤로 가요. 그래서, 어, 타게 되면은 이제 밖에 있다가 의자가 앞으로 밀려서 오고 막 그렇게 됩니다. 지금은 이제 시동이 걸려 있으니까 그렇게 안 되는데, 여러분이 시동 꺼 있는 상태에서 밖에 탔다가, 어, 문을 닫으면 의자가 뒤로 갔다가 앞으로 옵니다. 요 기능은 나중에 메뉴에서 내가 얼마든지 기능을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참고하시면 되고요. 음, 뭘 보여드려야 되지? <laughs> 갑자기 문 좀 닫을게요. 시끄러우니까. 네, 이렇게 잘 들어 올라오네요. 창문 잘 올라오고요. 순정 내비게이션 있고요. 그리고 계기판을 이렇게 보시면 십오만 이천, 네, 나오시죠? 그리고 오른쪽에 보면은, 예, 기름이 별로 없네요. 주유 램프가 들어왔어요. 예, 기본적이에요. <laughs> 엉덩이 시원하네. 바람 나오니까 엉덩이 시원하네요. 자, 있고 순정 내비게이션이 있고요. 후방 카메라 잘 들어오는지 한번 볼까요? 네, 잘 들어오네요. 그쵸? 후방 카메라 잘 들어오고, 오디오. 어, 이제 에어컨 봐야죠. 에어컨. 에어컨 잘 되는지 봐야죠. 에어컨 잘 되는지 한번 틀어보겠습니다. 저기 저렇게 나오고요. 아, 이 화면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조그맣게 없어지잖아요. 저 큰 화면을 계속 나오게 하고 싶다. 그러면은 제 영상 옛날에는 제가 설명을 많이 했는데 요즘은 기본적으로 알고 계실 것 같아서 안 했는데, 여기 climate 있죠? 요 버튼. 네, 요 버튼을 누르시면, 네, 화면이 공조기 모양이 이렇게 나옵니다. 참 멋있죠? 네, 이렇게 나옵니다. 얘는 K nine이 좀 멋있어요. 이런 거는 멋있는 것 같아요. 음, 그리고 오디오 블루투스 당연히 지원을 하겠죠. 그리고 시계도 이렇게 지금 세 시입니다. 이제 거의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여기 스마트 키 있고요. 크루즈 컨트롤 여기 붙어 있고, 이거는 이제 목록을 조절하는 겁니다. 어, 블루투스 당연히 지원을 하겠죠. 블루투스 지원을 하고요. 아, 요건 뭐냐면 핸들 열선. 핸들 열선은 여기 숨어 있어요. 이 버튼은. K nine은 여기 붙어 있더라고요. 여기서 K nine은 어, 그래서 이걸 누르면, 누르면 여기 핸들, 조향 핸들 열선 이렇게 들어옵니다. 꺼짐 하면 되겠죠. 여름에는 뭐 거의 쓸 일이 없겠죠. 어, 블랙박스 앞쪽에 이렇게 돼 있고요. 화면 잘 나오네요. 잘 나오고, 하이패스 룸미러, 하이패스 룸미러인데 네, 이게 유보 시스템이 없어요. 어, 이게 이제 노블레스나 이제 브이아이피 등급으로 올라가야 유보 서비스 되는데 이게 그것까지는 없습니다. 근데 유보 서비스 쓰시는 분이 있고 안 쓰시는 분들이 있어서, 그죠? 자, 여기 조수석에 대한 조절은 저기에 있습니다. 열선 통풍 저쪽에서 할 수 있고요. 어, 스마트 키는 지금 현재 두 개가 있습니다. 이 차량은 두 개가 다 있어요. 음, 아, 그리고 키골드, 이거 골드모터스. 네. <laughs> 저희 사무실이에요. 저희 사무실입니다. 어, 믿고 오시면 됩니다. 간혹 진짜 못 믿으셔요. 제가 엠파크 허브에 있다고 못 믿으셔서 막 그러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쩔 수 없죠. 저희가 딜러들이, 허위 매물을 하는 친구들이 저희 매장이 이제 워낙 산, 싸니까 많이 와요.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금액이 우리 딜러들 입금가를 많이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도 불구하고 비싸다고 하시면은 뭐 어쩔 수 없는데, 어, 쌉니다. 이 가격에 딜러들이 다른 사람들한테 판매를 하고도 남아요. 네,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, 어, 차가 이제 주행거리가 십오만 주행을 했어도, 어, 차 상태가 아주 좋아요. 아주 좋고, 어, 전차주분이 워낙 관리를 꼼꼼하게 하셨고, 이번에, 어, 각종 오일류나 이런 것들 다 싹 다 손본 상태라서 상태가 좀 괜-, 괜찮아요. 아, 벨트를 안 맸네요. 뭐, 그래서 올라, 아, 올라갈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이게 차 상태가 워낙 컨디션이 좋아서 제가 이렇게 뭐 쭉 해볼게요. 자동으로 도어 잠기고요. 네, 좋아요. 이거 이제 와서 시운전 해보시면, 아, 여러분 이거 천사백, 이전까지 다 해서 한 천오백오십, 천육백 정도에 아마 가져가실 수, 천오백오십이나 천육백 사이로 가져가실 수 있는데, 이전까지 다 해서, 그죠? 그 정도면 뭐 <laughs> 하셔야죠. K 세븐 가격인데요. 제가 요즘 이제 K 세븐도 많이 하고 있는데, 그랜저 K 세븐에 비하면 K 나인을 어, 그 가격에는 뭐 최고죠. 음, 저라면 이거 하, 타고 싶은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. 단 저처럼 일 년에 삼만 킬로미터씩 주행하시는 분들은 어, 이거 사지 마세요. 하이브리드 케이 세븐이나 그랜저 하이브리드 이런 거 사시고요. 음, 이 차량은 그냥 어, 일 년에 뭐 만 킬로도 안 뛰시는 분들, 잠깐 잠깐 출퇴근 거리도 짧고 그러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추천합니다. 네, 정말 추천하니까 여러분 연락 한번 주시고요. 구독 눌러주시면 또 감사하고, 어, 좋아요도 좀 눌러주세요. 네, 그리고 연락 많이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뭐 연락 주셨다고 해서 제가 괜히 뭐 연락 많이 안 해드리니까 <laughs> 걱정 말고 연락 주세요. 감사합니다. 중고차 김유동이었습니다.